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표면 거칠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고 있는 이 파워포인트 자료는 표면 거칠기에 대한 도시 방법, 즉 우리가 표면 거칠기를 캐드라든지 아니면은 도면에서 어떻게 표현을 할 건지에 대한 도시 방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자, 여기 보시면 그죠? 첫 번째 나오는 면에 대한 지시기호 기본 형태는, 자, 조금 전에 우리 삼각형 기호였죠. 표면 거칠기는 지금처럼 삼각형 기호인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아래쪽에 있는 기준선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선을 가지고 서로 간의 각도, 즉 측면에 대한 각도는 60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60도 간격으로 해서 삼각형 기호가 나타내는데, 자, 파워포인트 자료에는 면의 지시기호의 기본 형태는 대상면의 표면의 결을 도시할 때 사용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삼각형 기호에 동그라미가 있는 부분은 제거 가공이 필요 없는 부분, 즉 원래 상태 그대로 주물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자가 다듬질을 하지 않고 또는 밀링이든지 선반이든지 1차 가공을 하지 않는 그냥 면 있는 상태 그대로 쓰겠다라는 게 바로 제거 가공이 필요 없는 상태로 지금처럼 이런 기호를 나타내고요. 자, 삼각형 기호의 위쪽에 이렇게 직선이 들어갔습니다. 삼각형 기호에 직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부분은 제거 가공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거를 하는데 선반이나 밀링 등의 공작 기계를 가지고 또는 뭐 줄이라 그러죠. 이런 아니면 연삭이라든지 이런 공작 기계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거칠거칠한 부분을 매끄럽게 가공하는 제거 가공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서는 위쪽에 선이 들어가는데, 이때 기호에서 뭐 W, X, Y 이런 기호가 들어가고 그리고 Z까지 거칠기 기호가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B번 같은 경우는 면의 지시기호의 짧은 쪽의 다리 끝에 가기호선을 그어서, 그죠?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위쪽입니까? 위쪽에 선을 그려가지고 제거 가공을 한다라는 뜻으로서 기호를 나타냈고요. 자, C번 같은 경우는 맞습니까? 자, 이제 C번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내접하는 원, 자, 그죠? 삼각형 안쪽에 내접하는 원을 그려서 내접하는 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제거 가공을 하지 않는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캐드에서 또는 도면에서 각종 기호로 많이 나타나니까 이런 부분들 꼭 머릿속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어떨 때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그 표면 거칠기에 대한 도시 방법을 한번 간략하게 체크를 했고요. 자, 체크가 되었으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음 페이지 가게 되면은 이번에는 표면 거칠기에 대한 가공 방법 지시를 나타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표면 거칠기는 이렇게 삼각형 기호로 표시를 해주는데, 자, 삼각형 기호 끝부분에 선을 더 연장시켜 가지고 연장된 선 위쪽에 사용자는 또 다른 기호를 붙입니다. 이때 나오는 기호가 바로 가공 방법에 대한 지시를 나타내는 기호가 위쪽에 들어가는 기호로서 표시가 되는데, 자, 한번 글자 읽어볼게요. 표면의 결을 얻기 위해서 특정한 가공 방법을 지시할 때는 그림과 같이 면의 지시기호의 긴 쪽이죠. 긴 쪽 다리에 가로선을 붙여가지고 첫 번째 기호, 그죠? 첫 번째 기호라고 하게 되면 이제 여기입니까? 첫 번째 기호라든지 아니면은 두 번째 기호, 이렇게 두 번째 기호처럼 사용자가 약자라든지 또는 거기에 글자를 적어서 어떻게 이 표면은, 사용자가 이 표면은 어떤 가공법을 거쳐가지고 표면을 다듬질을 했는지 나타내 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부분들이, 그죠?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위쪽에 M, 자, 위쪽에 M자라고 붙어 있게 되면은 M은 사용자가 지시한 표면은 밀링 가공했다 볼까요? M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밀링 가공을 해서 그 표면에 대한 거칠기를 나타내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는 요거 G라고 표시된 부분은 어떻게 연삭 가공을 해서 표면에 대한 거칠기를 나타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계속적으로 보게 되면은 L, 자, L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L은 그죠? L 같은 경우는 선반에 대해서 선반 가공을 가지고 표면을 다듬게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나온 것처럼 이번에 D입니까? 자, D라고 표시된 부분은 드릴링, 드릴 가지고 그 면을 가공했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 외 다른 부분들도 같이 본다 그러면, 그죠? FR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리밍 가공한 거고요. 그리고 GH는 homing, 그리고 FF는 줄 다듬질, 자, 줄 다듬질로 그 표면을 갖다가 매끄럽게 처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FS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스크래핑 가공했다라고 우리는 도면에서 기호로 붙일 수가 있고, 그렇게 설계자가 도면에 기호를 적용한다 그러면 가공자는 그 도면을 보고 그에 해당되는 가공법에 따라서 가공을 하면서 표면 거칠기에 대한 정밀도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기호가 C라고 붙게 되면은 주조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버핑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기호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호의 약자죠. 자, 이 기호에 대한 부분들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공 방법에 대한 지시 부분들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확인이 다 되셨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줄무늬 방향과 관련되는 지시입니다. 자, 줄무늬 방향인데, 자, 줄무늬 방향은 일단, 자, 파워포인트 자료를 일단 뒤쪽으로 먼저 넘겨볼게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면에 대한 지시 구성 요소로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표면 거칠기에 대한 부분은 삼각형 표시 부분에 여기 A, 자, A라는 그 A 부분이죠. A 부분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는 값이 들어가니까 여기서는 제가 앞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A 부분에는 뭐가 들어가죠? A 부분은 W 가공인지 X 가공인지 Y인지 Z인지 표면 거칠기에 대한 그 정밀도를 나타내는 게 A 부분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B, 자, B라는 부분은 바로 앞전에 했습니다. B라는 부분에서는 어떤 부분이 들어갑니까? 그렇죠. 가공 방법이 들어갑니다. 가공 방법, 즉 사용자가 그 표면 방법을 밀링 가공했는지 선반인지 또는 줄로 다듬기를 했는지 또는 뭐 연삭을 했는지 랩핑을 했는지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가공을 했는지에 대한 그 지시법을 나타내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앞전 시간에 B 부분까지 했고, 그리고 이제 위쪽에, 자, 이번에는 뭐가 나와 있어요? 다시 앞 페이지로 넘어갔습니다. 앞 페이지에서는 줄무늬 방향과 관련되는 기호를 어디에 표시합니까? 자, 줄무늬 표시 방법은 다음 페이지에 여기 나와 있나요? 이 D. 자, D라는 부분이 줄무늬 표시와 관련되는 기호를 이 D라는 부분에, 이제 D라는 부위에 여기에 줄무늬에 관련되는 기호를 삽입을 해서 설계자가 가공자한테 이렇게 도면을 전달하는 내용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줄무늬 방향 기호에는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시 앞쪽으로 돌아가서요. 이렇게 다시 앞전 페이지로 돌아가서 자, 줄무늬 방향 보겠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부분 일단 그죠? 여기 이렇게 양쪽, 예, 수평선입니까? 수평선 두 줄이 수평선 두 줄로 기호를 나타낸다 그러면 표면 거칠기 바로 옆에 이렇게 수평선 두 개 들어갔죠. 자, 이 부분은 가공에 의한 커터 줄무늬 방향이 기호에서 나타난 것처럼 투상면에 평행하게 나타낼 때는 지금과 같이 수평선 두 개를 나타냅니다.
기입한 그림에서와 같이 투상면에 평행하게 나타낼 때는 지금과 같은 수평선 두 개로 작성하고요. 그리고 직각 표시입니까? 이렇게 직각 표시로 나타나는 부분은 물론 마찬가지로 표면 거칠기 오른쪽에 직각 표시를 하는데 요거는 줄무늬 방향이 그림에서와 같이 투상면에 직각으로 표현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직각이라는 기호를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X라는 기호가 들어갔습니다. 자, X라는 기호는 가공으로 생긴 선이 두 방향으로 해서 교차되게 가공 방향이 나타나게 되면은 X라는 기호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X라는 기호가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M. 자, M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가공으로 생긴 선이 다방면, 자, 다방면 또는 방향이 없을 때, 즉 특별하게 규칙되어 있는 방향성 없이 가공에 대한 면, 그 가공 표면이 나타나게 되면은 M, 지금과 같이 M자로 이렇게 기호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M자는 다방면에 대해서 그래요. 특별한 규칙이나 뭐 이런 부분 없이 그냥 가공면이 생길 때는 M자라는 기호가 붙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 C자입니까? 자, 가공면에 C라는 기호가 들어가면은 C라는 기호는 가공으로 생긴 부분이 거의 등심, 거의 등심이죠. 즉 동심, 거의 동심으로 가공면이 나타낼 때는 C라는 기호가 들어갑니다. 즉 위쪽에 있는 그림 참고하시면 되죠. 이 위쪽에 그림 보시면은 이렇게 등심이나 동심처럼 기호가 붙으면은 C라는 기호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R자입니까? 이렇게 R자로 표시된 부분은 가공으로 생긴 선이 거의 방사산 모양처럼 가공면이 나타낸다라고 그래서 그때는 R자라는 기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그죠? 예, 그 수평선 두 개, 평행, 그리고 직각, 그리고 X. 자, 이런 부분들은 그 투상면에 실제로 이런 모양으로, 그죠? 그 등 평행 부분은 평행하게 나오고, 평행하게 나올 때, 또는 직각은 투상면에 직각으로 나올 때, 또는 X는 두 방향이 교차되게끔 나올 때, 자, 그죠? 그래서 뭐 기호하고 그림을 잘 매칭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가공 방법인지 수월하게 작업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부분이 M자입니까? 자, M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M은 다방면으로 교차되거나 특별한 모양이 없을 때, 다방면으로 가공되거나 또는 특별한 모양이 없을 때는 M자라는 기호가 표면 거칠기에 들어가고, C는 등심 모양, 그리고 R은 방사산 모양으로 거칠 그 가공면이 나타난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줄무늬 방향을 지정할 때는 어떻게 가공으로 생긴 선의 방향에 따라서 평행, 직각, 교차, 무방향, 동심원, 그리고 방사선 기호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줄무늬 방향에 대한 지시를 이렇게, 그죠? 가공 방법에 대해서 나타나는다라고 체크가 됐고요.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표, 자, 여기 나와 있는 각종 기호와 설명과 의미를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나름대로 체크하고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처럼 체크되었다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는 이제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면의 지시기호를 할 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앞전에 보신 것처럼 A라는 부분은 그 표면 거칠기에 대한 정밀도 값이 거칠기 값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B라는 부분은 어떻게 그 면을 가공했는지, 그리고 D라는 부분은 가공을 했을 때 어떤 모양으로 가공에 대한 면이 또 결이 남아 있는지를 체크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한 번씩 여기 C, 자, C 부분입니까? 자, C라는 부분은 그냥 의미만 볼게요. C라는 부분은 어떤 의미로 되어 있습니까? 그죠? 컷오프 값으로 되어 있다라고 체크할 수 있죠. 물론 뭐 C 다시 부분은 기준 길이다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G. 자, G라는 부분은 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까? 자, G라는 부분은 여기 나온 거 보니까 표면의 파상도 이렇게도 표시가 되어 있고요. F라는 값, B 부분에 나와 있는데 F라는 값은 중심선 평균 거칠기 이외의 표면 거칠기를 나타낼 때는 F라는 부분에 기호를 삽입합니다. 그리고 E라는 부분은 다듬질에 대한 정밀도, 다듬질에 대한 정밀도 또는 여유량이죠. 다듬질에 대한 여유량을 E라는 부분에서 적용을 하니까 여기 나와 있는 4번, 자, 요거 4번에 대한 내용들 A, B, C, D 그리고 G하고 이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기호가 들어가는지 자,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름대로 체크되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는 이제 그 도시기호 방법입니다. 표면 거칠기를 지시하는 기호 방법인데, 자, A라는 그림과 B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A와 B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밑에 있는 글자를 읽어보면은 면의 지시 기호를 도면에 기입하는 방법은 그림 오른쪽 또는 왼쪽에서 그림의 아래쪽 또는 오른쪽으로부터 읽을 수 있도록 기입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읽을 수 있게끔 기입을 하고요. 대상면을 나타내는 선, 그리고 그 연장선 또는 그로부터 끌어낸 치수 보조선에 접하여 실제 바깥쪽에 기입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 바깥쪽에 기입하죠. 즉 형상이 있다 그러면 그 형상의 표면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 면에 표면 거칠기를 기입하지 제품 안쪽으로, 즉 그리고 면이 없는 거죠. 면에다가 우리가 표면 거칠기를 기입하는 목적은 그 면에 대한 거칠기 정도를 나타내는 게 바로 거칠기 기호인데, 예, 거칠기 기호니까는 실제 제품의 바깥쪽에 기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뭐 예를 들면은 육각형 형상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표면 거칠기는 이 육각형 형상의 바깥 표면이죠. 이런 바깥 표면에 거칠기 기호를 넣는 거지 안쪽 부분에 거칠기 기호를 넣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고요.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그 표면 거칠기를 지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둥글기부, 그죠? 특히 뭐 둥글기부라고, 둥글기 view라고 되어 있는데 또 둥글기 부죠. 예, 둥글게 생긴 부분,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라운드가 들어간 부분하고 모따기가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둥글기에 대한 반지름 또는 모따기를 나타내는 어디? 치수선에 연장되는 부분에 기호를 삽입합니다. 연장선이죠. 자, 그림을 보니까 이거, 자, R2, R2라는 여기 필렛이 있습니다. 라운드가. 그래서 우리는 R2에 연장되는 선에다가 거칠기 기호를 넣는 게 일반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C, 자, C라는 부분은 모따기입니다. 모따기라는 기호가 들어갔을 때 그 모따기에 대한 거칠기도 수평하게 선을 더 연장시켜서 지금처럼 거칠기 기호를 넣을 수 있고요. 물론 지금 그죠? 여기 R2라는 라운드와 C2라는 모따기일 경우에는 그 치수선을 연장해서 위에 그 표시를 하지만 지금과 같은 측면, 이렇게 측면의 부분은 그냥 그 측면 부분에 거칠기를 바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죠? 또는 그 면에, 자, 지금처럼 이렇게, 그죠? 예, 연장되는 선입니까? 연장되는 선을 그린 다음에 연장되는 선을 그린 다음에 그 선 위에다가 거칠기를 표시해도 되고, 아니면은 바로 제품 위에입니까? 이렇게 제품 위쪽에다가 거칠기를 표시를 해도 된다라고, 그죠? 이렇게 둥글게 하는 부분, R이 표시된 부분, 모따기 C가 표시된 부분에 지금처럼 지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는 이제 구멍에, 자, 구멍의 그 거칠기를 표시할 때는 둥근 구멍의 지름 또는, 그죠? 둥근 구멍의 지름 치수 또는 호칭을 지시하는 선 위에다가 일반적으로 거칠기 기호를 넣습니다. 그죠? 이 구멍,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형상에 대한 치수는 파이가 10짜리 구멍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예, 지시선이죠. 파이 10짜리 지시선을 옆으로 꺾어서 그 지시선 부분에 우리는 표면 거칠기를 입력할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원, 자, 지금처럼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러한 원이 있을 때도 사용자는 어떻게 지시선을 뽑은 다음에 그 지시선 위쪽에 거칠기를 표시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면의 지시기호 표시법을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예, 물론 지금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그 기본적인 값으로서 모따기나 라운드 또는 구멍에서는 그 거칠기를 이렇게 기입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실질적으로, 그죠? 어떻게 어떤 부분에 어떤 방향으로 그리고 그 거칠기에 대한 기호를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체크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